세계 각국의 승무원들이 탑승하고 싶어하는 꿈의 노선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독일의 한 승무원은 여태까지 정말 수많은 비행을 해봤지만 이런 노선은 앞으로도 없을 것이고 이건 정말 상상에만 존재하던 노선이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왜 이 노선이 모든 승무원들의 꿈의 노선이라고 불리는지 본인이 실제로 겪은 한국 노선에 대한 환상과 진실을 파헤치겠다고 사연 스토리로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지금 바로 들어보시죠. 사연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항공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피아 밀러예요. 올해로 28살이 됐는데 제가 처음 승무원을 꿈꾸게 된 건 고등학생 때였어요. 뮌헨 근교의 작은 마을에서 자란 저는 어릴 때부터 다른 문화를 경험하는 걸 좋아했죠. 특히 할머니께서 젊은 시절 스위스 항공 승무원으로 일하셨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는데 그때부터 저도 승무원의 꿈을 키웠던 것 같아요. 프랑크푸르트 항공서비스 아카데미를 졸업하고 독일항공에 입사했을 때가 2019년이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설렜죠. 하지만 신입 승무원들은 대부분 유럽 단거리 노선만 맡게 되더라고요. 저도 2년 동안 뮌헨에서 파리, 로마, 암스테르담 같은 유럽 도시들만 오가는 노선을 담당했어요. 사실 처음엔 그것도 좋았어요. 짧은 비행시간 덕분에 하루에도 여러 도시를 다녀올 수 있었고 언어도 통하니까 승객들과 소통하기도 편했거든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할머니께서 들려주시던 다양한 문화와의 만남, 긴 비행 동안 승객들과 나누는 특별한 교감, 그런 것들을 경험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어요. 2021년 겨울 오미크론 변이가 한창이던 때였는데 뮌헨 서울 노선 담당 승무원 5명이 갑자기 격리되는 일이 생겼어요. 당시 저는 마침 파리 노선에서 복귀한 직후였는데 팀장님께서 급하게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소피아, 서울행 비행편 투입될 수 있나요? 순간 망설여졌어요. 아시아 노선은 처음이었고 문화적 차이도 걱정됐으니까요. 하지만 이게 바로 제가 기다리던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수락했죠. 비행 전날 긴장된 마음으로 한국 문화와 예절에 대해 공부했어요. 유튜브로 기본적인 한국어 인사말도 익히고 한국 승객들의 특성에 대한 매뉴얼도 꼼꼼히 읽었죠. 그런데도 솔직히 많이 떨렸어요. 12시간이나 되는 장거리 비행이었고 처음 만나는 문화였으니까요. 그런데 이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걱정이 기우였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 승객들은 제가 서툰 한국어로 인사를 건네자 너무나 따뜻하게 화답해 주셨거든요. 어떤 분은 제 이름표를 보시고는 소피아 씨, 한국말 잘하시네요 라고 칭찬도 해주시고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비즈니스석에 계시던 할머님이에요. 제가 음료를 서빙하다가 실수로 조금 흘렸는데 오히려 괜찮아요, 처음이시죠? 긴장하지 마세요 라며 다독여 주셨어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눈물이 날 뻔했죠. 유럽 노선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순간이었어요. 비행이 거의 끝나갈 무렵 정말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승객들이 자발적으로 주변을 정리하시는 거예요. 담요는 깔끔하게 개서 놓으시지, 쓰레기는 분리수거까지 해주시지. 심지어 제가 수거하기 편하게 컵은 컵끼리, 캔은 캔끼리 따로 모아두시더라고요. 12시간 비행 후에 보통 기내가 엉망이 되는데 마치 새 비행기처럼 깔끔했어요. 그날 인천에 도착해서 휴식 시간에 일기를 썼는데 이런 말로 시작했던 게 기억나요. 오늘 나는 운명처럼 한국을 만났다. 그리고 그 말은 정말 맞았어요. 그 후로 저는 적극적으로 아시아 노선을 지원했고 특히 한국 노선을 선호한다고 어필했죠. 독일어와 영어는 기본이고 한국어도 열심히 공부했어요. 유튜브로 한국 드라마도 보고 퇴근 후엔 한국어 학원도 다녔어요. 지금은 한국말로 간단한 대화까지 할 수 있게 됐어요. 맛있게 드세요, 편안한 휴식 되세요 같은 기본적인 서비스 멘트는 물론이고 간단한 안내 방송도 한국어로 할 수 있죠. 승객들이 제 서툰 한국말을 들으시고 박수를 쳐주실 때면 정말 뿌듯해요. 실은 얼마 전에 독일항공 사내 매거진에서 제 이야기를 다뤄주셨어요. 한국 노선의 마법에 빠진 소피아라는 제목이었는데 그걸 읽으신 많은 동료들이 한국 노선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고 해요. 저처럼 우연한 기회로 한국과 인연을 맺고 그 매력에 푹 빠지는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한국행 비행을 앞두면 설레요. 어떤 분들을 만나게 될지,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래서 저는 매번 비행 전에 한국어 공부 노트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더 좋은 서비스를 위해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제가 경험한 우연한 한국 노선과의 만남 이야기예요. 제가 다양한 국적의 승객들을 모시면서 느낀 특별한 경험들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승무원으로 일하다 보면 정말 많은 문화적 차이를 경험하게 되는데 때로는 그 차이가 놀랍고 때로는 감동적이에요. 먼저 한국 승객분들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느끼는 건 공동체 의식이에요. 예를 들어 지난달 비행 때였는데 갑자기 기류가 불안정해져서 기내식 서비스가 지연된 적이 있었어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불만이 폭주하기 마련인데 한국 승객분들은 오히려 저희를 걱정해 주셨어요. 승무원님들 다치시면 안 되니까 천천히 하세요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셨고 심지어 옆자리 외국인 승객을 위해 본인이 가져온 간식을 나눠주시는 분도 계셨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비즈니스석에 계시던 한 한국 CEO분의 행동이었어요. 그분은 자리에 놓인 고급 식사를 드시기 전에 저를 불러서 혹시 일반석에 어린아이가 있는 가족은 없나요? 제가 이 식사를 양보하고 일반식으로 바꾸고 싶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정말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반면에 일본 승객들의 경우는 좀 다른 경험을 하게 되죠. 물론 굉장히 예의 바르고 질서를 잘 지키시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때로는 그 예의와 격식이 오히려 벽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작년 도쿄행 비행 때였는데 기내식이 승객분의 기대와 달랐나 봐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다른 메뉴로 교체해드릴 수 있었는데 아무 말씀 없이 드시고는 나중에 본사로 장문의 불만 접수를 하셨더라고요. 또 한 번은 나리타 공항발 뮌헨행 비행에서 난기류로 인해 기내 음료 서비스가 늦어진 적이 있었어요. 일본 승객들은 겉으로는 괜찮습니다 라고 하시면서도 착륙 후에 서비스 품질 평가에서 최하점을 주셨죠. 이런 간접적인 불만 표출 방식 때문에 저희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난감할 때가 많아요. 중국 승객들의 경우는 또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신의 권리를 매우 적극적으로 주장하시는 편인데 때로는 그것이 다른 승객들의 권리나 안전을 위협하는 경우도 있어요. 최근에 있었던 베이징발 비행에서는 이륙 직후에 한 승객이 갑자기 일어나서 오버헤드 선반의 짐을 꺼내겠다고 고집을 피우신 적이 있었어요. 안전벨트 사인이 켜져 있는데도 말이에요. 특히 중국 단체 관광객들의 경우는 더 어려운 상황이 많이 발생해요. 한 번은 20명 정도의 중국 관광객 그룹이 탑승했는데 모두가 자신들끼리만 앉고 싶다고 이미 배정된 좌석을 무시하고 마음대로 자리를 옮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이륙이 30분이나 지연됐어요. 유럽 승객들도 나름의 특징이 있어요. 제가 프랑스와 독일 노선을 많이 탔는데 유럽 승객들은 개인의 권리와 프라이버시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세요. 때로는 그게 지나쳐서 다른 승객들을 배려하지 않는 경우도 있죠. 파리행 비행에서는 한 프랑스 승객이 자신의 좌석을 최대한 뒤로 젖히겠다고 고집을 부려서 뒷좌석에 놓인 승객이 식사도 못하고 비행했던 적이 있어요. 영국 승객들도 독특한 점이 있어요. 매우 예의 바르고 친절하지만 동시에 서비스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아요. 특히 기내식에 대해서는 마치 미슐랭 레스토랑을 대하듯 꼼꼼하게 평가하시죠. 런던행 비행에서는 와인 온도가 맞지 않는다고 20분 동안 설명을 들었던 적도 있어요. 스칸디나비아 승객들은 또 다른 면을 보여주세요. 굉장히 조용하고 차분한 편이에요. 하지만 때로는 그 조용함이 너무 과해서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요청을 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코펜하겐행 비행에서는 한 덴마크 승객이 편찮으신데도 남에게 폐를 끼치기 싫다고 말도 없이 계시다가 나중에야 발견된 적이 있었어요. 이탈리아 승객들은 정반대예요. 매우 활기차고 감정 표현이 풍부하죠. 좋은 점도 있지만 때로는 그 에너지가 다른 승객들에게 부담이 될 때도 있어요. 로마행 비행에서는 이탈리아 가족들이 통로에서 즉흥적으로 노래와 춤을 추기 시작해서 난처했던 적도 있었죠. 이런 다양한 문화적 차이를 경험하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 승객들의 특별함을 깊이 이해하게 됐어요. 한국 승객들은 마치 완벽한 균형점을 찾은 것 같아요.
자신의 권리는 적절히 주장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알고 예의 바르면서도 진정성 있는 소통을 하시죠. 최근에는 제 동료들도 이런 차이를 실감하고 있어요. 지난달에는 신입 승무원이 처음으로 한국 노선을 경험하고 나서 다른 노선의 스트레스가 한국 노선에서는 거의 없어요라고 말하더라고요. 실제로 독일 항공 내부 통계를 보면 승무원 민원 접수가 가장 적은 노선이 한국 노선이래요. 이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 이제는 한국 노선이 제게 가장 편안한 노선이 됐어요. 물론 다른 노선들도 그들만의 특별한 매력이 있지만 한국 승객들의 따뜻한 배려심과 성숙한 시민의식은 정말 독보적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소중한 경험들을 더 많이 나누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한국 승객들의 특별한 안전의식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제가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가장 놀랐던 점 중 하나거든요. 다른 나라 승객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니까요. 먼저 안전벨트 착용률 이야기부터 할게요. 국제항공운송협회 통계를 보면 한국 승객들의 안전벨트 착용률이 98.5%로 세계 최고 수준이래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것도 그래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안전벨트 사인이 켜지기도 전에 이미 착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심지어 난기류가 없는 평온한 비행 중에도 대부분의 승객들이 안전벨트를 풀지 않으시더라고요. 한 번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했어요. 프랑크푸르트에서 인천으로 가는 비행 중이었는데 갑자기 심한 난기류를 만났어요. 그때 한국 승객들은 마치 훈련받은 것처럼 침착하게 대처하시더라고요. 안전벨트는 이미 다들 매고 계셨고 심지어 옆자리에 외국인 승객들에게 안전벨트를 매도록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전자기기 관리도 정말 철저하세요. 이륙할 때나 착륙할 때 비행기 모드 전환율이 95%가 넘는데 이것도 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수치래요. 제가 확인하러 가기도 전에 이미 다들 알아서 해놓으시죠. 얼마 전에는 한 한국 중학생이 제게 승무원님, 제 태블릿이 비행기 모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꺼두는 게 나을까요? 라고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 그 책임감 있는 모습에 정말 감동받았죠. 비상구 좌석에 대한 인식도 남달라요. 다른 나라 승객들은 대부분 비상구 좌석을 다리 공간이 넓은 좋은 자리로만 생각하시는데 한국 승객들은 그 자리에 앉으면 책임감을 가지시더라고요. 한 번은 비상구 좌석에 한국 승객께서 저를 따로 불러서 혹시 비상시에 제가 해야 할 일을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 적도 있어요. 화장실 사용 매너는 정말 특별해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한국 승객들만의 독특한 문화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화장실을 사용하신 후에는 항상 다음 사람을 위해 정리하고 나오세요. 한 번은 비행 중에 화장실 청소를 하러 갔는데 한국 승객분들이 계신 구역의 화장실은 거의 청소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깨끗했어요.
그리고 정말 놀라웠던 건 turbulence가 있을 때의 대처 방식이에요. 작년 여름에는 정말 심한 기류 변화가 있었는데 한국 승객들은 승무원들의 안내방송이 나오기도 전에 이미 자리로 돌아가서 안전벨트를 매고 계시더라고요. 옆자리에 외국인 어린이가 무서워하자 달래주시는 모습도 보였어요. 수화물 관리도 정말 철저하세요. 이륙 전에 이미 짐이 안전하게 고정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하시고 착륙 준비 시에는 다른 승객의 짐까지 신경 써서 봐주시더라고요. 지난주에는 한 한국 할머니께서 위쪽 수납장에 무거운 가방이 불안정해 보인다며 저희에게 미리 알려주신 적도 있었어요. 특히 감동적인 건 단체 여행객들의 모습이에요. 보통 단체 관광객들은 통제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한국의 단체 관광객들은 오히려 더 조직적이고 안전의식이 높아요. 지난달에는 30명 정도의 한국 어학연수 학생들이 탑승했는데 인솔 선생님의 지시 하나에 모두가 완벽하게 움직이더라고요. 응급상황 대처 능력도 정말 뛰어나세요. 얼마 전에는 비행 중에 한 외국인 승객이 갑자기 실신하는 일이 있었는데 주변에 계시던 한국 승객분들이 즉시 통로를 확보해주시고 의료진이 올 때까지 질서 있게 도와주셨어요. 그 중에는 간호사 선생님도 계셨는데 본인의 휴가 중임에도 기꺼이 응급처치를 도와주셨죠. 이륙과 착륙 시의 모습은 더욱 인상적이에요. 다른 승객들은 안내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일어나거나 짐을 꺼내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 승객들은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고 안전벨트 사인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서 기다리세요. 착륙 후에도 앞좌석부터 차례대로 질서 있게 내리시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요. 특히 기내 소등 시간에는 더욱 배려심이 돋보여요. 다들 핸드폰 밝기를 최소로 줄이시고 이어폰을 사용하시며 심지어 키보드 소리가 날까봐 노트북 사용을 자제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얼마 전에는 한 한국 승객이 실수로 조명을 켰다가 바로 사과하면서 끄시는 모습을 봤는데 그런 세심한 배려에 매번 감동받아요. 기내식 서비스 시간에 안전수칙 준수도 완벽하세요. 음료를 받으실 때는 테이블을 완전히 내리고 기다리시고 뜨거운 음료를 조심스럽게 다루시며 심지어 난기류에 대비해서 컵을 꽉 잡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런 모습들이 모여서 더 안전한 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독일항공의 안전사고 통계를 보면 한국 노선은 사고 발생률이 가장 낮은 편에 속한다고 해요. 이건 분명 승객들의 높은 안전의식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문화가 전 세계 항공업계의 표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끔 신입 승무원들이 제게 물어보곤 해요. 어떻게 하면 비행을 더 안전하게 만들 수 있나요? 그럴 때마다 저는 항상 대답해요. 한국 노선을 한번 타보세요. 거기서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을 거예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2023년 12월의 뮌헨발 인천행 비행이에요. 그날은 처음부터 날씨가 좋지 않았어요. 이륙 직후부터 난기류가 심했는데 비행 중반에는 정말 큰 기류 변화를 만났죠.
갑자기 비행기가 크게 흔들리면서 승객들의 음료가 쏟아지고 수화물칸에서 가방이 굴러떨어지는 아수라장이 됐어요. 다른 국적의 승객들은 대부분 소리를 지르거나 당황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려고 했죠. 하지만 한국 승객들의 반응은 달랐어요. 놀라셨을 텐데도 모두가 침착하게 안전벨트를 더욱 단단히 매시고 괜찮아요, 곧 지나갈 거예요 라며 서로를 안심시키셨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비즈니스석의 한 한국 승객이 옆자리에 앉은 외국인 아이가 무서워하자 자신의 담요를 덮어주면서 달래주시는 모습이었어요. 또 다른 한국 승객은 떨어진 짐을 주우려다 넘어질 뻔한 노인분을 재빨리 부축해 주셨고 누군가는 바닥에 굴러다니는 물건들을 위험하지 않게 정리해 주셨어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위기 상황에서 진정한 시민의식이 빛난다는 말을 실감했어요. 의료 응급 상황에서도 한국 승객들의 성숙한 대처는 빛이 나요. 지난해 여름 프랑크푸르트발 인천행 비행 중에 한 미국인 승객이 갑자기 심장발작 증세를 보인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한국 승객들의 대응은 마치 미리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완벽했어요. 먼저 의사를 찾는 기내 방송이 나가자마자 두 분의 한국인 의사가 바로 나서 주셨어요. 한 분은 심장내과 전문이셨고 다른 한 분은 응급의학과 전문이셨죠. 주변 승객들은 자발적으로 통로를 확보해 주셨고 누군가는 산소호흡기를 가져오는 저희를 도와주셨어요. 더욱 놀라웠던 건 그 이후의 모습이었어요. 응급처치가 진행되는 동안 비행기는 완전히 조용해졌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 승객들이 주변 외국인들에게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하셨더라고요. 어떤 분은 담요가 필요할까봐 미리 준비해 두셨고 또 다른 분은 환자분에게 줄 물을 건네주셨어요. 이런 위기 상황 대처 능력은 제가 일했던 어떤 노선에서도 보지 못한 거예요. 실제로 독일항공 내부 통계를 보면 응급상황 시 가장 원활한 대처가 이루어진 노선이 한국 노선이래요. 특히 승객 간 협조도가 다른 노선보다 80% 이상 높다고 해요. 기상 악화로 인한 장시간 지연 상황에서도 한국 승객들은 남다른 모습을 보여주세요. 작년 겨울에는 폭설로 6시간 넘게 이륙이 지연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한국 승객들은 놀라울 정도로 침착하게 상황을 받아들이셨어요. 오히려 저희를 걱정해 주시면서 이런 날씨에 운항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죠. 심지어 기내식이 부족해지자 자발적으로 간식을 나눠 드시면서 상황을 이해해 주셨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 한국 회사 임원분의 행동이었어요. 중요한 회의가 있으셨는데도 전혀 불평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주변에 초조해하는 외국인 승객들을 안심시켜 주셨거든요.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라는 그분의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기내 설비 고장 상황에서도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세요. 한 번은 비행 중에 일부 좌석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고장났는데 한국 승객들은 불평하기는커녕 서로 이어폰 분배기를 나눠가며 영화를 같이 보시더라고요.
옆자리 외국인과도 자연스럽게 공유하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화장실 고장 상황에서의 대처도 남달랐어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승객들 사이에 긴장이 높아지기 마련인데 한국 승객들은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시면서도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시더라고요. 연세 드신 분 먼저 가세요. 급하신 분 계시면 먼저 다녀오세요 하시면서요. 저희 독일항공에서는 매년 위기대처 모범 사례를 선정하는데 최근 3년간 선정된 사례의 절반 이상이 한국 노선에서 있었대요. 그만큼 한국 승객들의 침착하고 성숙한 대처가 회사 내에서도 높이 평가받고 있다는 거죠. 제 동료들도 이제는 한국 노선을 안전한 노선이라고 부르곤 해요. 어떤 위기가 발생하더라도 승객들의 협조로 원활하게 해결될 거라는 믿음이 있거든요. 실제로 지난해 승무원 설문조사에서 위급 상황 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승객으로 한국 승객이 85%의 지지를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신입 승무원들에게 자주 조언해요. 위기 상황에서 승객들과 어떻게 소통해야 하는지 배우고 싶다면 한국 노선을 경험해 보세요. 그곳에서 최고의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한국 노선을 경험해본 모든 승무원들이 공감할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한국 승객들의 모범적인 위기대처 문화가 전 세계 항공업계의 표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역시 이런 훌륭한 승객들과 함께 비행할 수 있어서 항상 자부심을 느끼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왜 독일항공에서 한국 노선을 드림 노선이라고 부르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단순히 우리 승무원들 사이의 애칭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와 경험에 바탕을 둔 이야기예요. 먼저 놀라운 통계부터 말씀드릴게요. 올해 초 독일항공의 내부 조사에 따르면 전체 승무원 중 52%가 한국 노선을 가장 선호한다고 해요. 2위가 일본 노선 18%, 3위가 싱가포르 노선 12%이었으니 얼마나 압도적인 선호도인지 아시겠죠? 특히 주목할 만한 건 스트레스 지수예요. 다른 장거리 노선의 평균 스트레스 지수가 7.5점인데 반해 한국 노선은 놀랍게도 2.1점에 불과했어요. 저희 항공사의 신입 승무원 교육과정에는 모범 노선 사례 연구라는 수업이 있는데 여기서 한국 노선의 사례가 집중적으로 다뤄져요. 제가 지난달에 이 수업의 강사로 참여했는데 신입들의 반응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노선이 실제로 존재할 수 있냐면서 놀라더라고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작년 12월에 있었던 일이에요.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비행기가 만석이었고 그 중에서도 한국인 승객이 80%를 차지했어요. 보통 성수기 만석 비행은 승무원들에게 악몽 같은 상황인데 그날은 달랐어요. 비행이 끝나고 나서 동료들이 마치 휴가 다녀온 것 같다고 할 정도였죠.
바이에른 항공서비스 저널에서도 저희 한국 노선을 최고의 노선으로 선정했어요. 심사위원들이 직접 탑승해서 평가했다고 하는데 승객들의 높은 시민의식과 성숙한 매너가 가장 큰 점수를 받았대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심사위원들이 일부러 까다로운 요구를 했는데도 한국 승객들은 전혀 동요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셨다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경험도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왔던 적이 있어요. 다른 노선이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텐데 한국 승객들은 제 상태를 알아채시고는 먼저 걱정해 주시고 배려해 주셨어요. 심지어 한 승객분이 목캔디를 건네주시면서 이거 드시면 좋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죠. 또 한 번은 크리스마스 이브 비행이었는데 한국 승객들이 준비해오신 작은 초콜릿을 저희 승무원들에게 나눠주신 적도 있어요. 오늘 같은 날 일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시죠라는 말씀과 함께요. 그때 받은 감동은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독일 항공의 승무원 지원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돌아요. 한국 노선에 배정받으면 복권에 당첨된 거나 다름없다고요. 신기한 건 이게 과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통계를 보면 한국 노선 담당 승무원들의 이직률이 다른 노선의 3분의 1 수준이래요. 저희 항공사에서는 매달 이달의 노선을 선정하는데 한국 노선이 최근 6개월 연속 1위를 차지했어요. 평가 항목을 보면 더 놀라워요. 승객 매너 점수 98점, 안전수칙 준수율 99점, 승무원 만족도 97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점수죠. 특히 인상적인 건 승무원들의 피로도 조사예요. 12시간이 넘는 장거리 비행인데도 한국 노선의 승무원 피로도가 4시간 비행하는 유럽 내 노선과 비슷한 수준이래요. 그만큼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가 적다는 거죠. 일본의 항공서비스 전문지에서도 저희 한국 노선을 취재하러 온 적이 있어요. 그들도 놀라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평화로운 장거리 비행이 가능하냐면서요. 취재 결과는 미래 항공서비스의 표준이라는 제목으로 실렸어요. 저희 회사는 이제 한국 노선의 성공 사례를 다른 노선에도 적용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 신입 승무원들은 반드시 한국 노선을 한 달 이상 경험하게 하고 거기서 배운 노하우를 다른 노선에서 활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죠. 한 달 전에는 재미있는 일도 있었어요. 다른 항공사 승무원들이 저희 한국 노선을 벤치마킹하러 왔거든요. 그들도 비행이 끝나고 나서는 마치 다른 세상을 경험한 것 같다며 감탄했어요. 제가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건 지난 추석 연휴 비행이에요. 보통 명절 시즌은 승무원들이 가장 피하고 싶어하는 시기인데 한국 노선만큼은 달랐어요. 오히려 서로 자원해서 비행을 하겠다고 할 정도였죠. 그만큼 한국 승객들에 대한 신뢰가 크다는 거겠죠. 이제는 승무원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돌아요. 스트레스 받을 때는 한국 노선을 타라고요. 실제로 많은 동료들이 힘든 일이 있을 때면 일부러 한국 노선을 지원한다고 해요.
마치 힐링 여행처럼요. 그래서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한국 노선은 단순한 비행 노선이 아니라 진정한 드림 노선이라고요. 이건 우리 승무원들의 한결같은 마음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특별한 노선에서 일할 수 있다는 건 제게 정말 큰 행복이고 자부심이랍니다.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